안녕하세요, 슢입니다. 저는 지금 송샘을 만나기 위해서 와 있습니다. 여기가 조리원이에요. 다온누리 산후조리원인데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6층이거든요. 6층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가보시죠, 같이. 다온누리 산후조리원. 양쪽으로 다 있는데 어느 곳인지 모르겠네요.
아우, 보시기 잘했네.
면회실에서 기다려야 된대요. 면회실로 가보겠습니다. 네, 면회실은 이쪽에 있군요. 면회실이 조용하네요. 네, 카페 온 것 같아요. 창가 햇빛이 잘 들어오는 곳에 앉겠습니다. 어디서 익숙한 웃음소리가 들려요. 송샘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아, 네네. 이렇게 막 뛰어도 되는 거예요?
아, 네.
아, 네.
네, 괜찮습니다.
그렇군요. 네, 어디?
안녕하세요.
네.
여기 앉을까요? 여기가 조명이 좋은 것 같아요.
아, 네. 방송 좀 아세요?
아,
네. 식사는 하셨어요?
네, 저 밥은 먹었어요.
아, 네.
네. 엄청 먹어요.
네. 잘 드셔야 되겠네요. 네. <clears throat> 아이는 건강한가요?
네.
이름을 이삭이가 태명으로 알고 있는데, 네, 이름에 대해서.
아, 이름. 맞아요, 맞아요. 정도훈이에요.
네, 정도훈.
네.
어떤 의미가?
도훈이가 기뻐할 도에, 네, 공로훈, 빛날 훈 이런 뜻이에요.
기뻐할 도에 공로훈. 네, 아깝고.
그 앞에 기뻐할 도에 마음심자가 있어요. 저도 처음 본 한자거든요.
아,
근데 이제 남편이 이제 그걸 묵상을 하면서 아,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게 뭘까? 결국 순종이다. 이러면서 이제 이삭이라는 것과 연결이 된 거예요.
아, 순종.
그래서 이제 이 순종의 아들로 나도 그렇고 아들도 그렇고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모든 공로 예수님께 돌리는 그런 삶을 살으라고.
네. 아, 그렇군요.
네.
너무 귀한 이름의 뜻인데 하나님께 순종하며 기쁨이 될 수 있는 삶을 살도록.
네. 네. 그쵸. 네, 맞습니다. 아멘.
네, 아멘. 그래서 슢TV에서 특별하게 왠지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게 성경이에요.
네. 뭐죠?
어린이 성경, 일러스트 성경.
우와, 진짜?
그래서 도훈이가 나중에 지금 이름의 뜻대로, 네, 하나님께 정말 순종하며 기쁘게 사는데 이 성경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 대박. 완전 이쪽에 소름 돋는 거 알아요, 지금?
네. 아, 그래요. <laughs> 네, 네, 네.
CG 좀 넣어주세요, 여기 소름.
네, 그렇고, 네.
너무 감사합니다.
어떡해.
지금 아직 어릴 때 모르지만 클 때, 글자를 알기 시작할 때는 성경.
네, 알겠습니다. 유치원 입학할 때 바로 열어봐도 되나요?
아, 네. 그럼요. 네.
너무, 와, 이런 선물을 받다니. 도훈아, 너 좋겠다.
네. 메시지를 쓰진 않았고요.
네, 제가 써놓을게요.
또 방송에 영원히 남으니까.
슈티비, 그렇죠.
그렇죠.
슈티비로 받은 거라고.
<laughs> 네.
우와, 우와, 오, 오, 제가 보라색 되게 좋아하는데.
네.
오, 애기들 성경이에요.
네. 쉬운 성경으로 말씀 위에 도훈이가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네, 그래서 하나님께 순종하여 기쁨이 되도록 또 소명 공동체 여러분들도 기도해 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아멘. 네, 너무 감사해요.
네, 그리고 보통 출산하면 신생아들에게 많이 선물하는 게 내복이에요, 내복.
근데 뭐 이렇게 많이
그래서 <laughs> 요거는 내복.
내복.
네.
아, 우리 도훈이 내복이 없었는데.
네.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네, 도훈이를 살짝 멀리서.
여러분, 저도 보고 싶으셨죠? 그런 걸로.
네. 아, 송쌤도.
네.
네. 같이 가보겠습니다.
네.
네. 조용히 가요. 조용히.
내복이 중요해요.
아기들이 작은 소리에도 예민할 수 있거든요.
아, 저희 여기 시스템이 특별해서 저 문 앞에서 기다리시면 제가 아이를 데리고 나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지금 애기 사진 찍으려고 준비 중이에요.
아, 사진도 찍어줘요?
그래서 네,
네. 도훈이 찍어요?
네, 오늘 도훈이도 차례가 있는데 준비 중이니까 잠깐만요.
아.
아버님 데리고 올게요.
네, 저는 여기서 좀 기다리겠습니다.
네.
네, 우리 송쌤의 서미십니다. 네, 또 멋지게 준비하고 나오느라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나온다고. 네. 너무 귀여워요. 네. 안녕. 안녕. 네, 도훈입니다. <laughs> 송쌤 닮았어요. 송쌤 닮았어. 네. 여러분들 도훈이 하나님께 네, 정말 순종하면서 기쁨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어우, 이목구비도 뚜렷하고. 네. 네. 안녕하세요. 어우. 또 하품도 해주고 표정도 바꾸고 방송을 안 해요. 네. <laughs> 반갑습니다. 계속 기도할게요. 건강하게 잘 성장하도록 알겠습니다. 다시 이제 쉬러 갑니다. 네. 그리고 내일 조류 나오신다고 그래도 <laughs> 건강 잘 챙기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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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감사합니다.
학생들에게 한마디 한다면,
네. 애들아 보고 싶어.
네.
진짜 많이 보고 싶고 힘내고 그리고 예수님 안에 있어라.
네.
네.
어디 가지 말고.
네.
어?
네. 감사합니다. 저희도 송쌤과 도훈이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